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증시에 작은 소포가 하나 배달되는 날이죠. 어, 유나버머의 폭탄이 될지 아니면 선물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매도가 바로 재개되는 날이죠. 아시다시피 공매도란 주가가 내릴 것을 예상해서 미리 주식을 빌려서 시장에 팔고 나중에 주식을 사서 갚는 투자 기법이죠. 이번 공매도 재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공매도가 금지되고 십칠 개월 만이죠. 그리고 상장 주식 전 종목에 대해 공매도가 허용되는 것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오 년 만입니다. 공매도 재개를 결정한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유일하게 공매도 금지 조치를 취하고 있었죠. 이것 때문에 글로벌 투자 시장에서 한국 주식시장 신뢰도가 하락해서 육 개월 만에 이십이조 원이 빠져나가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것을 만회할 필요성이 대두되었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 방치됐던 불법 무차입 공매도를 적발할 수 있는 시스템 엔에스디에스, 이게 구축이 완비됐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그동안 개인 투자자는 이 공매도에 대해서 기관이나 외국인에 대해서 차별이 있었습니다. 담보 비율이 좀 높고 상환 기간이 짧아서 그런 불공정 문제가 있었는데 이번에 그런 제도를 전부 개선을 했죠. 그래서 이제 외국인 투자 유치를 촉진하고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을 노려 증시 펀더멘털을 좀 강화하기 위한 그런 이유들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가 공매도를 금지했냐면요. 우선 공매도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먼저 좀 보면, 일단 공매도가 과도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은 뭡니까? 주가가 떨어진다는 평가가 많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주가가 이제 비정상적으로 하락하게 돼버리면 시장의 변동성이나 불확실성이 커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주식시장은 아주 조그마한 소재에도 민감하게 급등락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 기대와 달리 주가가 안 떨어지고 상승해버리면 그 손실은 무한대로 늘어나죠. 이럴 경우 투자자들이 손실을 회피할 방법이 없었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가 뭐 이번에 제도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만 어차피 거대 자본을 움직일 수 없으니까, 근데 이번 제도 개선 전에는 돈이 없죠. 그다음에 정보가 아무래도 기관이나 외국인 투자자에 비해서는 부족하겠죠. 이런 것들 때문에 접근성이 기관이나 외국인 투자자에 비해서 낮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이 있었죠. 그래서 공매도를 금지했었습니다. 이십삼 년에. 그런데 또 가지고 있는 장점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개하게 되었는데 장점들을 살펴보면은요. 일단 외국인들은 주요 투자 기법이 매수, 롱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공매도, 숏, 이 전략을 동시에 활용합니다. 그래서 한쪽에서 손해보더라도 한쪽에서는 이익을 보는, 매수한다는 것은 뭡니까? 주식이 오르는 곳에다가 베팅한다는 얘기고, 공매도는 뭡니까? 내릴 곳에다가 베팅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한쪽에서 손해를 보더라도 한쪽에서 이익을 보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률을 추구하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 자금이 유입되겠죠. 그러면 우리 시장의 유동성이 늘어나죠. 돈이 늘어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장점이 있고, 또 하나는 어떤 특정 기업 주가 하락에 베팅한다는 것은 투자자들이 그 기업에 잠재되어 있는 부정적 정보를 파악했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이런 정보가 사전에 걸러지니까 그런 주식을 이용해서 뻥튀기를 하려고 했거나 조작을 하려고 했던 그런 버블이 없어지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하락 주식에 베팅을 하는 거니까 주가 하락장에도 차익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투자 전략이 하나 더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투자 전략을 수립할 수 있다. 이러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공매도 재개에 대한 우리의 자세는, 이게 중요하죠. 과거 통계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과거 세 차례 공매도 금지 재개 경험이 있죠. 이천구 년 유월 일일, 그 다음 이천십일 년 십일월 십일, 그 다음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일 이렇게 공매도를 재개했습니다. 이때 주가 지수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세 케이스 전부 다 공매도 재개하고 일 개월 동안 성과를 보면 이천구 년에는 코스피가 영 점 이사 퍼센트 포인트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 점 칠칠 퍼센트가 상승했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점 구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오르긴 올랐는데 좀 미미한 수준이었죠. 한 달일 때는. 근데 이제 세 달 후 성과는 좀 달라집니다. 이천구 년에는 코스피가 무려 십사 점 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삼 개월 후입니다. 그 다음 이천십일 년에는 십 점 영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점 팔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즉 공매도가 증시 전체에는 외국인 투자금이 유입이 되니까 증시 전체는 긍정적 영향을 끼친다는 게 입증이 됐습니다. 자, 이건 옛날 얘기고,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피트 헤그세스 미국 국방부 장관이 인도태평양 국가들 순방 때 우리 한국을 스킵했죠. 그 다음에 국가정보국 디엔아이 국장 역시 일본은 갔는데 우리나라는 올려다 말았습니다. 소위 코리아 패싱으로 대변되는 지금 우리의 국제적 위상, 꼬라지를 보면 낙관하기 힘듭니다. 원래부터 우리 코스피 valuation이 낮게 형성됐죠. 다른 오이시디 국가에 비해서. 이런 낮은 코스피 valuation, 그 다음에 가격 이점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 공매도를 재개하면 수급이 좀 변화되고 단기간 등락은 좀 있겠죠. 그렇지만 핵심은 외국인 순매수가 일어나느냐입니다. 이거는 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합니다. 왜냐? 저희 방송의 모토, 정치가 펀더멘털이다. 모든 건 정치 노름입니다. 한국 정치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인데 외국인 투자자들이 달러 들고 오겠습니까? 그래서 한국 정치가 안정되는 모습을 보여야 본격적으로 공매도 개시가 됐으니까 외국인 자금 유입이 시작될 겁니다. 아, 물론 이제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아, 한국 정치가 개판이니까 주식이 계속 떨어질 거야. 그러니까 이번에 공매도 재개했으니까 와서 확 땡겨야지. 물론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한국 정치가 불안정하니까, 아니 또 언제 계엄을 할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투자한 돈 날리는 거잖아요. 아니면 상당 기간 묶여 있거나 그런 위험 투자는 안 합니다.
그러면 그 시점이 언제냐? 한국 정치가 안정된다라는 시그널을 보이는 시점이 언제냐? 저는 두 가지라고 봅니다. 첫 번째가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탄핵을 인용 선고를 하는 시기. 두 번째가 대통령 선거일을 대통령 권한대행이 중앙선관위가 확정 발표하는 날. 이 두 가지일 것으로 판단합니다. 첫 번째, 탄핵 인용을 얘기한 거는 탄핵 기각이나 각하 혹은 지금처럼 사월 십팔일까지 버티다가 두 사람 퇴임해도 두 사람 임명 않고 육 인 체제로 가면 선고를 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 이렇게 쭉 앞으로 남은 이 년간 한덕수 대행으로 간다? 이런 상태면 백약이 무효입니다. 정치가 문제가 아니라 나라가 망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탄핵이 인용이 됐습니다. 그러면 윤석열이 대통령직에서 물러나야죠. 근데 권한대행이 대통령 선거일을 발표 안 하고 뭉갤 가능성도 있습니다. 진짜요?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인간들입니다. 워낙 헌법 법률을 지키지 않는 무리들이니까 이럴 가능성도 발생할 수 있는데 누가 이런 나라에 돈 싸들고 들어오겠습니까? 그리고 헌법재판소법 제오십삼 조 제일 항에 따르면 탄핵이 인용되면 대통령의 직무는 즉시 종료됩니다. 또 헌법 제육십팔 조 제이 항에 따르면 대통령이 궐위되면 자리가 빈 거죠. 육십 일 이내에 새로운 대통령 선거를 실시해야 한다, 이렇게 규정돼 있습니다. 근데 안 지킨다고요? 그러고도 남을 인간들입니다. 왜? 한덕수도 최상목이도 권한대행일 때 헌법이 정한 헌법 위반이라고 했잖아요. 헌법재판관 임명 안 하는 거 안 지켰잖아요. 왜 안 지키냐? 처벌 조항이 없습니다. 왜 없냐? 아니, 상식적이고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아니, 인간이라면 그걸 누가 안 지킨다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근데 이들은 지금 그런 짓들을 아무렇지 않게 벌이고 있죠. 그래서 불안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확정되어야 비로소 증시도 살고 우리 한국도 다시 회복됩니다. 그것이 저는 신호라고 봅니다. 결국 공매도 재개 발표에도 불구하고 한국 증시는 횡보할 것이다.
근거 두 가지 더, 위 분석에 대한 사족 두 가지 더. 하나, 지난주 이십사 일부터 이십팔 일입니다. 우리나라 증시는 트럼프 입에 놀아났죠. 트럼프 tariff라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전 세계를 트럼프가 관세 가지고 피곤하게 만들잖아요. 그리고 지 스스로 미국 경제가 과도기에 있고 일부 산업이 어렵고 도전을 받고 있다, 이렇게 발언했어요. 이 주 전에 폭스 뉴스랑 인터뷰한 건데요. 원문을 제가 읽으면 발음이 안 좋지만 We are facing challenges, but let me clear. The American economy will emerge stronger than ever. Yes, there is a transition period. And yes, some industries are struggling. 자, 도전에 직면하고 있다. 하지만 어느 때보다 더 강해질 거다. 맞다. 과도기가 있다. 그리고 몇몇 산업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렇게 말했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습니까? 관세에 대해서 유연성을 발휘할 수 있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이십사 일 날 이천육백삼십육 점 사삼이었다가 이십육 일에는 유연성 발언 뒤에 이천육백사십삼 점 구사까지 올랐거든요. 그런데 다음날 다시 수입산 자동차와 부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발표했죠. 그러니까 이십팔 일 날 이천오백오십칠 점 구팔로 꼬꾸라졌습니다. 십일 거래일 만에 이천육백 선이 무너졌고 코스닥 지수도 일주일 동안 이십오 점 육오 포인트, 약 삼 점 육 퍼센트 하락했죠. 그러면서 지난 일월 이일 이후 처음으로 칠백 선 아래로 기어다녔습니다. 하나 더. 트럼프가 오는 사월 이일 Dirty fifteen 발표한답니다. 참 네이밍도 정말 더럽게 지었죠. 상호 관세와 관련해서 구체적 내용을 발표할 예정인데 문제는 여기에 한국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만약 이 더러운 국가 열다섯 개에 한국이 오른다면 완전 나가리입니다. 정말 그러면 증시 폭망합니다. 공매도 찬스이긴 합니다. 오른다면 리스트에. 자, 오늘부터 사월 이일까지는 일단 관망만 합시다. 그리고 위에 말씀드린 두 가지 국내 정치 안정화 조치 보고요. 그 다음에 Dirty fifteen 여기 들어가는지 한번 봅시다. 그리고 판단하시게요. 감사합니다. 투자의 신이었습니다.